Located the defuser. Destroy it.
아, 비켜, 이씨. 거기 아니야?
Friendly, destroy the defuser.
멍청하게.
Mission successful.
원격 해제. 원격 해제. 이제 구시대랑은 좀 달라요.
테크놀로지, motherfucker. 아니, 프로 똥물리는 이제 트위치에 한 분 계시고요. 준프로, 씨. 롯데리아 맛있거든요? 롯데리아 햄버거 맛있어. 아, 롯데리아 맛있다고 <laughs> 하자마자 방송이 맛이 갔다고요? 아, 아닙니다. 기분 탓이에요. 개소리야, 그게. 아니야, 제 롯데리아는 틀리지 않았습니다. 뭐 증거 있어? 뭐 녹화라도 하셨냐고요? 아니잖아. 아니, 롯데리아 맛있다니까? 이 사람들이 가보지도 않고.
여기다. 여기 있다. 오른쪽. 오른쪽.
총알 없음.
총알이 없다고? 그럼 자네에게는 남자애밖에 없어.
에씨. <laughs> I got only one bullet.
자, 너는 한 발의 총알로 4명을 쏘. 자, 이제 one bullet quadra kill 가능. 네. 자, 한 발, 한 발! 인생은 한 방이지. 네가 중요해, 제가 중요해. 어? 어? 야, 판다고 뒤바뀌었어. 자, 네 한 발로 게임을 끝낼 수 있어.
Down to
어? 어? 어, 좀? 뭐지? 오발사격인가?
아, 씨발, 레보식 하면서 탄을 다 써서 <laughs> 지랄하긴. <laughs> Real man. <laughs>
저는 거의 우주박이긴 해. 나는 뒤통수 쳐맞고 터지는 건 병신데.
죄 없는 사람, 죄가 없으면 여기 있겠어?
아, 저 피 10 남았어요, 당니. 아, 아리가또.
쏠 수 있으면 쏴보시지. 씨발. 내 옆에 환자가 있다. 쏠 테면 쏴봐라.
어?
봤냐?
현재! 한 1초 동안 누르다가 아, 좆됐다 싶어서 뺐는데
이미 내가 쐈거든.
총이 너무 세다.
<laughs> 아니야, 내가 무릎에 두 발 쏴서 그래. 봤습니까? 이게 바로 고인물의 플레이 방법. 혹시 상대가 인질을 쏘지 않을까 하는, 어? 사저하지만, 치밀하게 계획됐다 이거. 야, 저렇게 뚫으면 우리 들어가지도 못하잖아. 들어오는 씨발 상남자는 일단 직진이지. 상남자 도움이 필요하다. <laughs> 메딕.
저거 진짜 솔직히 진짜 패치해야 돼.
<laughs> 다 던지다니. <laughs> 아니, 팀을 단체로 사죄해보라다니. 애들이 알아서 온 거지. 내가 뭐 살려달래? 하씨, 지들이 멋대로 구하러 왔다가 뒤져놓곤. <laughs> 아니, 근데 저 그거 마이크로 하진 않았어요. 어차피 애들 도와주러 오지도 않았잖아, 씨발. 다 버리고 지들 할 거 하더만, 씨발놈들. 아! 비질이다. 비질이다. 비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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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질. 니 바로 옆에 임마. 니 오른쪽에, 이 새끼야. 오른쪽. 그 벽, 그래, 이 새끼야.
여기?
그거 그냥 쪼그려 앉아있다고. 저기요?
여기 CCTV 있단 말이야. 일로 들어가면 아가리 쏘.
아니, 그냥 니 뒤에 있다고. 니 벽 하나 두고 있어. 아니, 멍청아. 아니, 니 뒤에 저기 있다고.
너 내가 싸서 없으면 보자, 씨.
있었어.
상식적으로 여기서 쏘고 교육 있겠냐고.
있을 수도 있지, 이 새끼야.
아, 난 놀래라. 아, 난 놀래라. 아, 씨발. 똑같은 공포게임 개 같은 거.
<laughs> 아, 존나 웃겼다.
아, 씨발 공포게임 612시간. 야, 600시간 했는데 아직도 무서워. 아, 개 깜짝 놀랐네.
여기가 바로 상남자의 방이지.
와, 에임 튀는 거 봐. 아, 그리고 튀어. 아, 못 튀는구나. 아니야, 튀지 마. 병신아. 너 그거 어떻게 나가려고?
이겼다.
뭐야? 오? 오? 에? 왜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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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
아, 시간이 없었어. 시간이 없었어. 시간이 없었어.
야, 개석이 개 좆된 바, 아. 아.